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육 일 추천도서 부자의 운. 일본 사이토 히토리 작가님께서 작성한 도서 중에 부자의 운, 부자의 관점, 부자의 행동습관, 부자의 인간관계 등 여러 책 중에 자기계발 도서 중에 가볍게 느껴질 수 있는 책 중에 하나라서 읽게 되었다. 사이토 히토리 작가님은 팔 년생으로 우리 아버지보다 세 살 어린 사람이다. 지금은 할아버지겠지만 일본에서는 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초까지 소득세를 제일 많이 납부한 사람이라고 한다. 이 책에서는 부자의 운처럼 운이 들어오는 입구를 넓히는 방법을 알려주는 도서이다. 예를 들어 내가 만약 어떠한 곳을 가게 된다면 사전에 내비게이션 또는 지도 정보를 찾아서 숙지해 두고 찾아간다면 쉽게 도착할 수가 있다. 이 책은 내비게이션처럼 삶의 올바른 길을 가는 방법을 내비게이션처럼 알려주는 도서이다. 사람은 길을 헤맬 때 큰 곤경을 처한다. 나는 그 처하기 싫어서 이 책을 읽게 되었다. 남은 인생을 어떻게 길을 찾고 떠날 것인지를 이 책에 잘 나와 있다. 이 책에 읽다가 제일 중요한 문구가 생각이 난다. 운은 옮길 운이라고 한다. 뭐든지 빠르게 신속하게 일이 처리되다 보면은 항상 도전하는 마음으로 두려움을 없애고 운이 좋다고 생각한다면 운은 나에게 다가온다고 한다. 정말 큰 귀감이 들었다. 운이라는 게 누구에게나 한 번씩 찾아온다. 그만큼 기회를 온다는 것이다. 이 책은 나에게 작은 부의 길잡이가 되어준 도서인 것 같다. 세상의 이치를 알려주는 도서이다. 하지만 내가 잘 못하는 부분도 있다. 바로 베푸는 내용이다. 이 책에서는 베풀면 다시 돌아온다고 한다. 나는 베푸는 것을 잘 할 줄 모른다. 아니, 베푸는 것을 약간 갑갑하게 하는 것 같다. 베풀 때 항상 관계를 따지고 이 사람에게 한도를 따지고 아무튼 베풀 때에는 이 사람에게 타이틀하게 베푸는 것 같다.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내가 많이 여유가 없어서 그런 것 같다. 어떻게 해서든 남에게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될 것이고 그 선한 영향력으로 남에게 베푸는 사람이 될 것이다. 나는 돈은 하나의 가치라고 생각했다. 돈의 가치를 더 잘 알게 되었다. 돈은 바로 사람에게서 온다는 것이다. 돈의 주인은 인간이다. 돈은 내는 사람이 나에게 다가올수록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된다. 사람을 모일 수 있는 힘, 그 모이는 힘을 나는 길러야 될 것 같다. 이 책을 보며 느꼈다. 모이는 사람이 내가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이다. 이 책을 읽고 많은 도움을 얻었고 좋은 시간이었다. 여러분들께 추천하고 싶다. 돈을 벌기 전에 지혜의 그릇을 키우고 싶다면 이 책을 추천한다. 이 책은 배움에 있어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 책을 내가 보증하지는 못하지만 내가 만약 성공한다면 그게 바로 증명이다. 현재 이 유튜브 채널은 조회수가 영일 때가 많다. 내가 잘 된다면 이 유튜브는 자연스럽게 빛이 날 것이라고 생각한다. 세상에서 꾸준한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고 얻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어렵다고 한다. 오늘도 한결같은 사람이 될 것이다. 즐거운 독서가 되었다.